지난 2017년 초 한 시민이 음주 단속을 피해 도주하는 운전자를 쫓던 경찰을 돕다가 넘어져 무릎과 손가락에 골절상을 입었습니다. 그러나 이 시민은 자신이 응급치료비를 부담해야 했습니다. 지난해 말에도 경찰을 피해 도망가던 외국인 불법 체류자를 막다 30대 남성이 넘어져 허리를 다쳤지만 찢어진 패딩값 외에는 치료비를 받지 못했습니다. 현행 경찰관 직무집행법은 경찰의 직무수행 중 발생한 재산상의 손실에 대해서만 보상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명피해를 보상해줄 법적 근거가 없다 보니 경찰이 사비를 털어 지원하는 일도 있습니다. 결국 경찰이 업무를 수행하는 데 위축되고 소극적으로 될 수밖에 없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그러나 오는 25일부터 경찰의 직무집행에 협조하다가 생명이나 신체 손실을 입은 경우에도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법 시행까지는 한 달도 남지 않았지만 추가 예산은 확보도 되지 않았습니다. 생명 신체적 손실 보상에 대한 신청 규모가 어느 정도일지 예측을 못하고 있는 데다 보상 범위를 어느 수준까지 할지 논의가 이뤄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가령 경찰을 돕다 다친 사람에게 응급치료비만 지원할지 장애가 발생했을 때 어느 수준의 보상을 할 것인지 명확한 기준이 없는 상태입니다. 지역별로 손실보상을 심의하는 위원이 다른데 기준이 없다 보니 심의 결과도 제각각일 수 있습니다.
어느 지역은 되고 어느 지역은 되지 않고 하는 지역별 차별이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를 하는 게 필요하다.
서울지방경찰청 관계자는 제도가 시행되는 것은 환영할 만한 일이지만 아직 큰 가이드라인도 나오지 않은 상황으로 향후 심의 결과와 사례를 통해 기준이 마련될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TBS 손은주입니다.